안녕하세요. 용시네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청주에 있는 29평형 아파트 인테리어 전후 모습을 보면서 인테리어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사진에 보이는 곳은 현관문과 중문, 이곳은 싱크대, 부엌의 모습입니다. 싱크대, 이쪽은 보일러실이 있는 베란다, 거실의 모습, 여기는 뒤쪽 베란다, 주 베란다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쪽 모습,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 작은 방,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 여기는 베란다가 있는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작은 베란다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거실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현관은 이런 식으로, 주방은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계획을 했습니다. 현관은 중문 교체하고 신발장, 그리고 현관문은 페인트, 주방은 좀 길이를 넓게 해서 키 큰 장까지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베란다는 페인트를 칠하고 타일을 덧방 시공할 예정이고, 거실은 여기 등박스를 없애고 이런 식으로 화장실의 모습. 거실을 보시면 여기 등 주변으로 등박스가 있는데 요거를 제거하고 석고보드로 이렇게 마감을 쳐서 도배를 할 예정이고, 여기는 타일이 있는데 타일을 뜯어내면 본드가 남아 있어서 샌딩을 해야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구상을 했습니다. 현관은 여기 가벽을 새로 만들고 현관문 문 3짝짜리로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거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페인트랑 바닥 타일 덧방 시공, 주방은 여기까지 늘린 다음에 여기서 키 큰 장으로 마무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화장실 샘플 사진들이 많은데 이런 모습으로 아마 인테리어를 할 것 같아요. 여기는 보일러실이 있는 베란다인데 요 문은 페인트를 한번 칠하고 요 벽도 페인트, 그리고 요 나무 문을 시스템 터닝 도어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방들은 다 전체적으로 실크 벽지로 교체를 하고 바닥은 KCC 장판을 2.2T, KCC 2.2T 모노늄 장판을 깔기로 했습니다. 요 붙박이 문은 떼어내고 새로운 문으로 달기로 했습니다. 여기 부엌 사진을 보면 여기까지 석고보드가 되어 있어서 이 턱을 기준으로 여기에 키 큰 장을 세우고 조금 더 싱크대를 넓힐 계획입니다. 요런 등 같은 거, 그리고 화재 경보기, 인터폰, 스피커 다 교체할 생각이고, 요 간접등은 필요가 없어서 없앨 계획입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요거 제거하고 타일 제거하고 석고보드 마감, 여기는 그냥 도배 마감.
방은 전체적으로 벽지와 실크 벽지와 장판을 깔 예정입니다. 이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어서 다 교체 예정입니다. 여기도 알루미늄 샤시. 알루미늄 샤시가 열 전도율이 높아서 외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결로 현상이 많이 생겨서 교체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베란다 창고장인데 여기가 지금 여기가 뚫려 있죠. 여기가 옆 세대랑 다 이어져 있어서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석고 보드를 대서 마감을 지을 생각입니다. 완벽하게 목공이나 뭐 미장을 해가지고 막게 되면 나중에 화재 시에 옆에로 피난로, 대피로가 없기 때문에 완벽하게 막지는 않고 석고보드 한 장만 더 덧댈 생각입니다. 마루를 철거하게 되면 본드가 땅에 묻어 있어가지고 바닥에 묻어 있어서 샌딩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조립식으로 본드를 안 칠하고 이렇게 조립해가지고 마감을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샌딩 비용은 절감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본드 칠이 안 돼 있어요. 철거를 시작하게 돼서 엘리베이터를 우선은 보양 작업을 하고 시작했습니다. 안방 샤시가 철거된 모습이고요. 화장실은 타일까지 다 제거를 했어요. 그 이유는 이쪽 정면에 보이는 벽이 지금 벽돌 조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안쪽에 비트가 있어요. 비트가 이제 공기 빠지는 그런 통로인데 여기 사이사이에 구멍들이 있어서 냄새가 약간씩 올라온다고 부동산 사장님이 이 고객님한테 집 사기 전에 알려드렸나 봐요. 그래서 여기 미장 작업을 하기 위해서 다 제거를 했습니다. 싱크대를 다 제거한 모습이고요. 여기 등박스를 제거하고 나서 이렇게 단차가 생겨요. 이만큼 단차가 생겼죠. 여기를 석고보드로 마감을 지어줘야 됩니다. 문틀하고 천장 몰딩도 다 제거한 상태입니다. 여기는 샤시가 한번 교체가 됐었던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 요 몰딩이랑 요런 실리콘들이 이쁘게 마감이 되지가 않았나 봐요. 요거 아마도 그냥 동네 샤시 전문 업체가 아니고 동네 인테리어 사장님이 직접 하신 것 같아요. 약간 마감 처리가 미흡하네요. 그래서 다시 제거하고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여긴 타일을 다 제거한 모습입니다. 여기 거실 화장실인데 여기도 똑같은 모습입니다. 이쪽에 환풍기 구멍인데 우선 벽에 있어서 이걸 천장으로 빼서 연결해야 되고요. 이런 데가 비트 자리인데 여기 다 구멍이 뚫려 있죠. 작은 방 샤시랑 붙박이장을 철거한 모습, 싱크대를 철거한 모습이고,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는데 싱크대 상부장은 요 시공목에 걸려서 시공이 됩니다. 시공목을 보실 기회가 많지가 않아서 이곳에는 그 터닝도어를 시공할 예정이고요. 다른 부분들은 다 철거를 했는데 요 샤시, 외부 샤시를 남겨둔 이유는 철거를 하고 나서 주말이 껴있어서 주말 동안 기후가 안 좋으면 이렇게 다 비가 들이닥칠 수가 있어서 월요일날 나머지 요 샤시만 철거한 다음에 바로 샤시 시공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천장 몰딩을 제거한 모습인데 옛날 갈매기 몰딩 같은 경우에는 제거를 하고 나면 이 콘크리트가 탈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끄러운 면이 안 되면 몰딩을 하기 전에 미장 작업을 다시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는 요게 처음에 시공되었던 천장 몰딩 같고 요게 두 번째네요. 그래서 요 작은 몰딩이 있는 경우에는 요 큰 갈매기 몰딩으로 이렇게 덮어서 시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트럭에 한 몇 번은 실어다 날라야 되겠네요. 철거를 하니까 양이 진짜 많습니다. 최초에는 여기 유리만 바깥 깨려고 계획을 했었었는데 여기는 중문을 설치하고, 그런데 이제 유리 업체를 찾아보니까 요거 교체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니은자, 기역자로 여기에 가벽을 세우고 중문을 세우는 게 더 디자인이나 마감적으로 깔끔하고 비용도 비슷하더라고요. 철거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화장실은 타일을 다 제거했는데 베란다는 누수의 위험이 없어서 덧방 시공하기로 했습니다. 화장실 바닥도 다 철거가 완료되었습니다. 붙박이장 모습인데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이랑 연결되어 가지고 구멍이 좀 나 있죠? 이런 구멍들을 다 마감하기 위해서 석고보드를 제거했습니다. 이쪽이 비트 자리고요. 제거를 하고 나니까 이 석고보드가 너덜너덜 헐렁헐렁 해가지고 여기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석고보드를 제거한 모습입니다. 철거는 끝났고 이제 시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샤시를 먼저 시공했습니다. 아까 보일러가 있는 베란다고 샤시를 시공하고 연통을 빼는 구멍을 타공해서 연통을 밖으로 뺐습니다. 샤시를 시공하고 나서 이 윗부분을 마감해주기로 계약할 때 말씀드렸었는데 이 부분을 빼먹으셔가지고 전화를 하니 샤시팀에서 이 밑에까지 마감해주기로 했었었는데 누락을 하셔서 요거는 타일팀이 마감해주기로 했습니다. 샤시 사장님이 비용은 빼주셨고요. 샤시를 고정할 때 여기 고정목을 박아 놓기도 하는데 요걸 빼고 나면 이렇게 구멍이 좀 남아요. 요런 것도 말씀해서 다시 다 마감 처리를 해주셨어요. 이곳은 그 아까 터닝 도어 들어가는 부분인데 시공을 하고 나니 여기 격차가 좀 많이 남아서 미장 작업을 추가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샤시를 제작한 다음에 여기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는데 겨울철이라 실리콘이 다 마르지 않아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위로 밀렸네요. 이것도 추후에 제거를 하고 다시 실리콘을 도포해 주셨어요. 샤시가 시공된 모습입니다. 터닝 도어가 들어간 모습. 고객님이 단열에 신경을 많이 쓰셔서 샤시의 비용을 많이 투자하셨어요. 추가로 넣었던 게 로이 유리, 그리고 단열 간봉. 그래서 비용은, 샤시 비용은 약 1,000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베란다 쪽은 자동 핸들을 다 넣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단차가 좀 발생해서 여기는 미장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거실 샤시의 모습. 요거는 베란다에 있는 등인데 베란다가 넓은데 등은 하나여서 여기 전구가 2개짜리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요런 콘센트 덮개나 스위치 덮개 다 교체했습니다. 인터폰도 새로 교체 예정이고 전기 차단기 덮개도 시측해가지고 같은 사이즈로 주문했습니다. 문틀하고 문 시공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을 고정을 할 때 수평 수직을 재놓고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우레탄 폼을 싸서 고정을 시켜놔요. 전체적으로 쏘게 되면 이렇게 배가 부를 수가 있어가지고 모서리를 고정시킨 다음에 여기는 추가로 채워 넣습니다. 여기도 배 부르지 말라고 고정을 시켜놨고요. 문틀을 시공 중입니다. 샤시가 완료된 모습. 어제는 밤에 찍어서 여기 날이 밝았을 때 다시 한번 촬영했습니다. 식탁등은 이 등으로 선택했습니다. 여기는 아까 그 베란다가 있던 창고장인데 이렇게 석고보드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옛날에는 이 창이 그 100바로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140바 이상으로 나와서 4cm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게 이런 모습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곳을 석고보드, 요 석고보드로 이렇게 마감한 모습입니다. 마감이 안 지어졌던 샤시 밑부분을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현관은 비안코 타일, 꽉 타일로 선택해서 시공했습니다. 화장실도 비안코 타일, 바닥은 진그레이. 미장을 한 다음에 석고보드로 마감을 했고요. 여기 떨어졌던 석고보드도 다시 목공 작업을 했습니다. 천장 몰딩은 마이너스 몰딩으로 돌렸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거실과 같은 디자인으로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천장은 돔 천장으로 올렸고 여기 매립등 2개와 환풍기 1개. 콘센트는 최초에는 이쪽에 위치했었는데 얘를 끌어와서 변기 옆으로 옮겼습니다. 부엌은 맨 처음에 여기까지 왔었는데 이만큼 늘려서 이쪽에 키 큰 장으로 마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타일을 이만큼 더 붙였네요. 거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석고보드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cm가 튀어나오니까 석고보드 목공 작업을 하고 석고보드로 마감을 짓는 과정입니다. 도어락을 바꿨고 안전고리 말굽 교체.
인터폰 교체, 목공 작업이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이 사진은 여기 창고장에 콘센트가 없어서 밑으로 연결할지 위로 연결할지 고객님과 상의 중이었습니다. 지금 이쪽 구멍을 이용해서 선을 이렇게 연결할 계획입니다. 전선 몰딩을 이용해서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이 벽을 다 까내고 매립을 하게 되면 공사가 커져서 이렇게 전선 몰딩을 이용해서 마감을 지었습니다. 화장실, 거실 화장실. 아까 전에 그 터닝 도어 여기 단차가 있던 모습인데 지금 미장으로 작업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단차가 조금 있는 모습이네요. 깔끔하게 되지는 않았어요. 그 화장실 작업하시는 사장님들께 부탁을 해서 했는데 깔끔하게 되진 않았네요. 이쪽도 단차가 좀 있는 모습입니다. 벽지 샘플을 고르고 있는 모습, 현관문 페인트를 시공한 모습입니다. 크림색을 이용해서 했는데 여기 구멍을 막아 주셔야 되는데 여기 빼놓고 하셨더라고요. 여기도 추가로 퍼티 작업을 해달라고 15만원을 더 드렸는데 단차가 다 안 잡힌 모습입니다. 이쪽도 좀 남아있네요. 이 위에도 그렇고. 페인트를 하면 이런 부분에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주고 할 줄 알았는데 여기가 다 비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단차가 좀 보이고요. 중문을 시공한 모습입니다. 이쪽은 아쿠아 유리나 미스트 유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객님이 투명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요 유리를 선택했고 여기는 새짝으로 선택해서 시공했습니다. 화장실은 여기 맨 처음에 화장실 도기를 설치한 모습입니다. 슬라이딩 장이 들어가야 되는데 착각을 하셔서 이렇게 따로따로 넣으셔가지고 나중에 다시 교체해주기로 하셨습니다. 젠다이를 설치했습니다. 원래는 여기 조적을 한 다음에 젠다이를 설치하는데 공간이 좁아지는 게 싫다고 하셔서 그냥 선반만 설치했습니다. 욕조가 필요하다 그래서 욕조를 넣어드렸고요. 여기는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에 여기 파티션을 넣을까 했었는데 이쪽 공간이 너무 협소해져 가지고 생략했습니다. 싱크대가 완료된 모습. 싱크대 타일도 비앙코로 했어요. 전체적으로 타일을 비앙코 타일을 선택했습니다. 페인트를 빼먹어가지고 사진 찍어놓은 모습이고요. 요건 롤러를 하다 보면 이렇게 먼지가 가끔 생기는데 요거를 제거를 안 하고 그냥 하셨더라고요. 여기도 퍼티 작업을 금액을 추가해가지고 퍼티를 잡고 페인트를 칠하기로 했는데 퍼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생각한 대로 깔끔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이쪽은 더 심하죠? 이런 단차들도 다 제거를 해주셔야 됐는데 그냥 한 모습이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예전에 에어컨 구멍인데 제가 미리 우레탄 폼으로 막아놨는데 이거 제거하고 퍼티 작업을 해주셨으면 좋았을 건데 그냥 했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구멍들을 다 퍼티로 마감을 한 다음에 페인트를 칠해줘야지 깨끗하게 마감이 됩니다. 이런데 안전고리나 도어락이 설치됐던 구멍들인데 메꿔지지가 않았어요. 여긴 페인트를 빼먹으신 것 같고요. 여긴 중문이 마감이 덜 된 상태여서 여기 콘크리트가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를 한 군데 더 덧대서 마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너무 보기 싫으잖아요? 이 퍼티가 다 잡혀야 되는데 퍼티로 해서 너무 심합니다. 어우, 여기 더 장난이 아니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마감이 덜 된 상태입니다. 이런 스티커도 제거를 한 다음에 페인트를 칠해야 되는데 여기는 베란다 한쪽에 공틀장을 만들려고 했으나 옆에 샤시 때문에 공틀을 세울 수가 없어서 장을 하나 짜서 창고 용도로 설치했습니다. 안방 화장실에 선반, 요거는 거실 화장실에 슬라이드 장을 설치했는데 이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사장님과 협의한 끝에 요만큼 더 큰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넣기로 했습니다. 안방 화장실 도기를 설치한 모습입니다. 여기는 추가로 제가 퍼티 작업을 해서 단차를 줄여놨습니다. 여기 반대쪽과 요 위쪽도 같이 퍼티 작업을 했습니다. 요건 베란다 배관인데 요 커버를 설치하기 위해서 치수를 실측했습니다. 베란다 천장 퍼티 작업한 모습. 이 심했던 부분도 다 퍼티 작업으로 단차를 줄였습니다. 우레탄 폼을 싸놓은 곳을 칼로 제거한 후에 퍼티 작업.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해서 시멘트가 보였던 부분을 마감했습니다. 베란다 타일을 시공한 모습입니다. 이곳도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덧방 시공으로 시공했고 줄눈까지 넣은 모습입니다. 백시멘트를 넣으면서 여기가 하얘지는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게 백시멘트가 마르고 나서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놔두면 나중에 청소를 하고 나서도 이 하얗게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입주 청소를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베란다가 너무 넓어서 전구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주광등 색으로 두 개를 하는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이 석고보드 마감하고 선반을 설치했습니다. 석고보드를 한 곳인데 이 틈새가 있어서 요 단차가 발생해가지고 여기 그대로 시공하게 되면 요 단차가 티가 날 수가 있어서 퍼티를 잡아주고 도배할 때 네바리를 한 번 더 붙여서 작업을 해줍니다. 페인트를 다시 시공한 모습입니다. 처음과 많이 달라졌죠? 여기 보시면 단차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여기도 단차가 많이 줄어든 모습이죠. 이쪽은 거의 티가 안 나네요. 인터폰 교체한 모습. 이 구멍들이 다 메꿔졌습니다.
요 안 쓰는 부분은 도배할 때 여기 네바리를 건다든지 부직포를 붙여서 마감을 합니다. 여기 도배할 때 마감하라고 써놓은 부분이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몰딩. 요것들은 교체를 하려고 사진을 찍은 모습이고, 이건 교체한 모습입니다. 요런 틈 같은 경우에는 다 실리콘을 쏜 다음에 도배 마감을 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네바리를 한번 한 다음에 부직포를 친 모습입니다. 실크 벽지는 재료값도 비싸지만 인건비가 더 많이 들어가는 이유는 부직포를 한번 치고 겹쳐지는 부분에다가 싱을 한번 더 걸어줘요. 요런 부분들이, 요런 기초 작업들이 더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실크로 시공할 때 견적이 더 높게 나갑니다. 여기도 보시면 부직포 한번 붙여놓고 이 사이사이에 싱을 한 번씩 다 걸어줬습니다. 도배 기초 작업이 된 모습이고, 석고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틈새에 네바리를 한 번씩 걸어줍니다. 도배가 끝난 모습 깔끔합니다. 등은 이 엣지 등으로 틈새가 없게 시공되는 LED 엣지 등을 설치했습니다. 엣지 등 아까랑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여기가 더 넓어졌어요. 이 사이즈는 주문 제작해서 시공을 한 슬라이드 장입니다. 안방 화장실, 베란다 창고장에서 전선을 연장해가지고 전선 몰딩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붙박이장 밑에는 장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식탁등 장판 마감됐고요. 장판은 KCC 2.2T. 인테리어를 하고 나니까 싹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요거는 화재 경보기 아직 안 단 모습이고요. 여기 스피커를 교체 전입니다. 싱크대는 이렇게 더 연장해가지고 이쪽 부분 마감한 모습이 보이고요. 요 틈새는 고객님이 마감 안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실리콘 마감을 별도로 하지 않았습니다. 바닥도 장판으로 깔았고요. 스피커 교체한 모습, 화재 경보기, 가스 감지기 다 설치한 모습입니다. 추가로 여기 중문을 설치한 다음에 여기 마감재가 약간 헐렁해진 모습이어서 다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거의 다 이사 들어오기 전에 마감 처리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 와서 다 처리해 주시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 사이즈 재가지고 요거 하수구 덮개를 설치한 모습입니다. 청소까지 완료된 모습, 붙박이장 문까지 교체한 모습입니다. 자, 인테리어까지 완료된 모습을 다 보셨고요. 총 견적은 3,600 조금 안되게 들어갔고요. 여기서 샤시가 한 1,000만원 정도 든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